자, 여러분 이제 중국 대 대한민국의 경기가 6일로 남아있네요. 네, 오늘 중국이 정말 비보를 들었는데요. 네, 대한민국 이길 수 있겠습니까? 중국이? 다 모르는 선수지 뭐. 우레이. 아, 우레이가 나이가 좀 있구나. 아, 중국 공격진 좋다고요? 좋으면 뭐예요? 황희찬이 지금 계속 지쳐있지? 박용우랑 황인범은 이제 곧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주민규가 생애 처음으로 국가대표팀에 선발이 됐는데 안 좋았어요. 믿고 맡기기가 좀 어려운 그런 선수입니다. 좀 안타깝지만 저희 지금 프리미어리그는 또 맨시티가 1위네요. 등번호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동번호 배정. 손흥민 누가 6번 넣어. 이강인이 몇 번이지? 나 일일이 다 번호를 기억을 못해. 손흥민하고 이강인만 가져가자. 16번? 19번? 대충 요 정도만 가져가자. 황희찬이 19번을 선호하네. 18번이에요? 왜 다 달라? 국대 18번이야. 알았어. 요 정도만. 오케이. 지금 아시안컵 아니니까. 자, 근데 동아시아 대회는 어디서 하죠? 지난 우승팀 일본이 했구나. 한국에서 하는데? 한국에서, 아, 아니, 잠깐만, 나 기억 안 나. 자, 팀 선택. 자, 우리 차두리 코치는 황희찬을 싫어하나 봐요. 약간 지금 그게 있어요. 근데 지금 황희찬이 지금 출장 가능 상태인데도. 자, 중국과의 격돌에서 우세함이 예상됩니다. 정배예요. 자, 기자회견 참석하겠습니다. 지금 싫어해요. 왜냐면 제가 화내고 나가니까. 자, 시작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번엔 어떻게 선발 명단을 작성할 거냐. 저는 너무 자주 변화를 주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서포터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감독님도 이런 경기들을 기대하십니까? 네. 박용우가 부상당했음에도 대한민국 선수 명단에 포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박용우는 경기할 준비를 마칠 겁니다. 팀을 선발할 때 대부분의 선수들은 대한민국 바깥에서 활동하는 선수들도 선발하면 국내 경기에 해로울 수도 있다는 의견에 대해 뭐라고 생각? 아휴, 씨.
오히려 이 선수들이 성공해 국내 축구에 활기를 불어넣을 거예요. 감독님은 평균 연령이 28세인 경험이 풍부한 팀을 발표했습니다. <clears throat> 대표팀의 기력이 부족하고 젊은 선수들에게 밀리는 일이 생겨 문제가 돼. 뭔 소리야. 나가. 기자회견이 더 좋을 수도 있어. <laughs> 지금. 언론 담당자 비관적이야. 이거 수습하느라 너무 힘들어. 맨날 화내니까. 임 냉정을 잃다. <laughs> 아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니까 그렇죠. 북한하고 일본의 경기가 개막전인가 보네요. 동아시안 축구 선수권 대회. 내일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이재성 중국전 자신 있다. 얀코비치 감독. 얀코비치 감독이죠. 세르비아 감독이군요. 저기 우리 팀에서 코치 안 할래요? 일단 제안해놨어요. 올 리가 없잖아. 씨, 중국 감독인데. 오늘은 황희찬 들어갑니다. 네, 황희찬 들어가고 박용우는 지금 4일 내로 조만간 들어올 것 같고, 지금 황인범이 상태가 경기력이 떨어져 있어요. 황인범은 지금 좀 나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교체 선수 정도로 한번 제가 고려를 해보죠. 차두리가 현재 세트피스 전담 선수의 목록 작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이러니까 이기재가 차지. 에이, 그래요. 차 코치가 해. 차 코치가 해. 뭐 알아서 하겠지. 컨셉 지켜. 클린스만 느낌으로 가. 양코비치 <laughs> 대한민국 감독 코치 거절했어. 아니 무슨 삼국지도 아니고 중국하고 저기 아시아 경기 남겨놓고 있는데 거기 장수를 갖다가 등용을 하려고. 당연히 안 오지. 아, 여러분 북한이 일본을 1대0으로 이겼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야, 조졌네. 임광혁이 넣었어요. 기관차라는 팀에서 뛰고 있어요. 철도성 기관차 체육단. 야, 이런 기관차 체육단이야. 저만? 북한 프로팀이 저만? 425는 뭐야? 425. 려명. 횃불. 리명, 팀 이름이 리명수야. 기관차 압록강. 소백수 축구단. 소백수 평양.
이거 선봉이다, 선봉. 리명수가 누구야? 월미도 체육단. 월미도가 왜 여기 있어요? 아, 조선인민혁명군 창건일이야. 아. 경공업성 스포츠그룹. 야, 이거 신기하네. 하여튼 뭐 요런 팀들이 있는데, 윤종수 감독 코치로 올래요? 야, 이거 위험한 제안인데? 자, 당연히 윤종수 이 갓나 새끼 이러면서 <laughs> 이 종갓나 새끼 나를 뭘로 보고 막 <clears throat> 아쉽지만 저 한 명을 그 남쪽으로 전향시키는 건 실패했네요. 다른 사람 좀 잠깐만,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북한 코칭 스텝. 아, 수석 코치랑 감독. 여기는 코치도 없어. 김용준 코치. 네, 코치 제안. 모두 잠깐만. 리유일? 리유일 씨. 안예건. B팀 감독 어때요? 지금 최진철이 맡고 있는데. 아, B팀 아니다. B팀 감독. 박경봉. 아, 하천 이름이에요. 2군 코치. 오케이. 잠깐만. 한 명 귀순했어. 뭐야? 두 명, 세 명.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왔네? 어떡하지, 이거? 야, 박경봉 2군 코치 왔네요? 야, 이거 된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나 이거 잡혀가는 거 아니야? 국정원에? 간첩이라고? 안예건 비감독 수락했고요. 이유일 선생님, 유일 씨. 유일 씨가 지금 잠깐만. 아, 이거 1군 코치로 약한데? 다시 돌아가. 이 양반 다시 돌아가면 저기 총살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분 데리고 가야 돼? 능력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에이, 선생님은 안 되겠어. 너무 약해. <laughs> 안전 보장이 안 돼. 아니, 보통 상호 해지하면 그냥 다른 데 가면 되는데 지금 이런 케이스는 안전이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막 함부로 자를 수도 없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일단 모시고 가자. 아니, 그래도 남 입고 왔는데. 좀 가족들 같이 왔나? 자, 일단 왔어요. 이거 지금 이거 나 이제, 당연히 안 올 줄 알았지. 오이씨. 자, 알겠습니다. 자, 이분들 안고 가겠습니다. 평화화합. 네, 스포츠로 대화합. 대합. 이 녀석들, 중국 녀석들. 남북 합체해서 너희를 축구사에서 지워버리겠다. 자, 오늘 선발은 요대로 가겠습니다. 오늘 선발 요대로 가고, 중국이니까 우리 지배합시다. 지배형. 자, 요대로 진행. 자, 중국전입니다. 출발. 아니. <laughs> 여러분, 근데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이냐. 스포츠에 국경도 없다는 얘기 아니야. 어? 이 북한 코칭 스텝이 한국에서 제안하니까 낼름 오고, 그것도 심지어 이렇게 탈북을 해서 넘어올 수 있다는 거. 응? 대단한 일인 거죠. 자, 갑시다. 자, 제출. 자, 별일 없으면 중국은 이길 거예요. 예. 전체적으로 선수들도 감독의 전술에 잘 따라주고 순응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옛날엔 좀 불만이 있었어. 그게 언제였냐면 이제 최태욱 수석 코치 때는 한두 명씩 불만이 나왔는데 이 황선홍 코치가 약간 이제 그 아래에서 전문 용어로 이제 조져주니까 감독 말을 잘 듣기 시작하는 거죠. 수석 코치 잘 뽑았어요. 자, 이유를 우리가 우세하다. 이유를 똑똑히 알려주고 와라. 오늘 좋은 경기력을 선보일 자신 있으십니까? 네, 그렇죠. 괜찮죠. 아, 여기 두 개씩 물어봐. 한 번만 더 해볼게. 감독님 이번 경기를 전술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습니까? 경기 전에는 아이, 자유롭게. 아이, 세 개나 물어봐. 화를 내고 퇴장. 시간 없어 죽겠는데 지금. 중국은 최근에 졌어요. 네. 아, 여기 누구야? 우레이가 오른쪽 윙이죠. 자, 황희찬이 선발로 나옵니다. 사실상 정우영, 저기 황인범 정도 제외하고는 베스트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북한이 일본을 이겼어요. 충격적인 일본이 패배를 당하면서 굉장히 혼란 속으로 빠질 것 같아요. 장린팽, 류한짜오, 릴레이, 장린팽, 자, 릴레이, 자, 백승호가 뺏었고요.
야, 이제 북한 맛 좀 보여줘라. 아, 손흥민 또, 아, 또 옐로 카드 또 막 주네. 야, 뭐야! 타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그리고 이강인은 왜 벌써 체력이 이렇게 떨어진 거야? 이 뭐야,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팀이. 지금 손흥민은, 야, 이 헤더를 따였어. 아, 이 누구야, 이거. 잠깐만요. 아, 지금 이강인 종아리 찰과상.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지금 대한민국 3위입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황인범 지금 부상 중 아니야? 아, 이강인이 부상이야, 부상. 근데, 아, 역시 이강인을 빼고 황인범 지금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자, 이재성을 올리고요. 아껴야 되니까.
감독님 거 미안합니다. 어제 강인이한테 내래 미국에서 가져온 대독 맥주를 먹였다가.
홍현석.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안 됩니다. 뭐 굳이, 굳이 무리시킬 필요가 없어요. 자, 어서 오세요. 홍현석. 자, 골 넣어야지. 바로 따라가야지. 중국 상대로 지금 선제골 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집중해, 집중해. 야, 지금 뭐 하냐? 야, 더 공격해. 정우영. 아, 이게 그렇게 막 차면 어떻게 공을. 아, 이씨. 야, 이거 진짜 이거 뭔 일이야, 이게. 아시안컵 가기도 전에 잘리게 생겼네. 이거 파울 아니에요? 아, 씨. 아, 이 골대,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전체적으로 좀 너무 안 좋아요, 선수들이. 체력도 떨어졌고.
물병 한번 던져야겠는데요? 아니, 아직 물병 던지지 말자. 지적해. 팔 휘저으면서 형편없어. 진짜 니네 형편없는 짓이야 이거 지금. 쓰레기통 차야 돼 이거. 아, 홍현석은 또 왜 이래요? 아니, 홍현석 교체로 들어갔는데? 아, 저 거친가 애들? 아, 패스가 이게 뭐야. 야야야야, 우리 역습을 내주네. 말도 안 되는 졸전인데 이거? 아, 이거 뭐 패스가 계속 잘려요. 정우영 그렇지. 아, 이재성 패스 지금 부정확합니다. 김진수, 아, 타임. 잠깐만. 아이고, 자. 네, 젊은 애가 들어가서 확 휘젓고 와. 아니, 48분이에요. 아직 괜찮아요. 그렇지, 정우영. 타임. 교체 안 돼. 야, 이거 취소, 취소. 정우영 계속 정우영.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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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니, 홍현석 지금, 아, 이제 이강인하고 바꿨는데. 아이씨. 황인범 오케이. 와, 그래도 한 후반 정도 뛸 수 있겠지, 경기력이 떨어져도. 후루꾸 아니에요. 각 잰 거야. 무슨 소리야. 정우영이 딱 계산한 거라니까. 후루꾸 아니야. 야, 집중, 집중, 집중. 그렇지. 아, 김문환 씨. 야, 지금 북한이 1위야 지금. 야, 극단적으로 공격하자. 야, 비길 바엔 져 그냥. 주젠제이, 장셴롱, 장윤잉. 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코너킥이네요. 우리 체력이 왜 이래? 애들 체력이 왜 이 모양이야? 자, 이재. 아, 이재성을 뺄까? 이재성이 오늘 좀 안 좋은. 아, 이재성 좋네. 자, 여기 손흥민이 여러분. 자, 이렇게 합시다. 손흥민 톱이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없어요. 자, 왼쪽으로 돌리고. 아, 조규성 믿어봐. 다 썼나요? 아씨, 다 썼네. 아씨. 아, 부상당해서 그래. 아이씨. 아, 손흥민 톱은 포기해야겠다. 야, 우리 측면 너무 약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시간 아직 남았어. 지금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지 마, 지금. 무승부라니. 황인범. 자, 위험할 때 황인범이야. 아, 야, 뭐 어디다 차는 거야, 지금 이게 뭐야? 오른쪽으로 차. 왜? 괜찮아, 괜찮아요. 시간 아직 있어. 차분하게. 그렇지. 요번에 들어간다. 황희찬? 아니. 이재성! 여러분, 김문환이 잘해요. 김문환이가 아주 잘하네. 김문환 오른쪽 윙어 낙점이야. 네, 돌아와. 지금 이런 식으로 어시, 크로스로 어시 두 개 했어. 야, 중국한테 안 져요, 여러분. 진짜. 아이, 난 믿었다. 야, 아니. 아, 김문환 마음에 드는데?
어이, 우리 역습. 자, 격려, 격려, 격려. 자, 정우영 들어간다. 그렇지. 아, 돌파 좋아. 여러분, 손흥민은 윙어로 써야 되네요. 황희찬 움직임도 너무 아쉽네. 어쨌든 우리나라는 손흥민 활용을 잘 못하면 전력이 팍 깎인다고. 와, 여러분 좀 시겁했습니다. 아유, 이제 큰일 날 뻔했네, 씨. 아니, 슈팅 수가 21개였어. 기대 득점이 2.29. <laughs> 어쨌든 두 골 넣었네요. 아우, 우리 이재성 만점 활약이었고, 김문환 마음에 들었고. 아, 근데 여러분, 이기제가 잘해요. 아, 제가 지금 평가전부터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기제가 잘해, 여기서는. 예. 이기제 주전 넣어야 돼. 백승호 잘하고. 약간 요 부분 조정해줘야겠다. 저 차두리 코치가 계속 황희찬 쓰지 말라는 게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 오케이. 오늘 감독님의 팀은 그야말로 죽다 살아났습니다. 이 미친 소리, 화를 내면 퇴장. 뭘 죽다 살아나. 그 믿었어야지. 씨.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자, 양코비치 중국에 졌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 항상 이렇게 희망으로 돌려요, 중국은 역시. 아, 홍현석은 부상을 당했어요. 자, 이러면 이제 중앙은 그 백승호하고 <clears throat> 황인범이 들어가야 되지. 황인범 이제 경기력 올라왔을 거야. 역시 이재성 믿고 쓰는 이재성. 전술이 이제 요렇게 이게 돼야 되고. 아, 황희찬, 정우영도 잘한단 말이야. 황희찬 톱. 황희찬 톱으로 써보자. 그리고 이거 클린스만 감독이 이기제 쓰는 게 이유가 있네요. 좀 중독되네. 이렇게 빼면 되나? 중독성이 좀 있어.